일단은 이거 소개를 할 건데 어, 제가 원래 이거 말고 물액개를 사려고 했어요. 근데 엄마가 이걸 사주신 거예요. 완전 많이, 그것도 두 개씩이나 막 많이 엄청. 물풀도 아무스 물풀 사달라고 할 건데 좋은 풀 사주셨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푸딩 액괴를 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그런 마음을 갖고 하는데 이거는 이천사백 원이에요. 이천사백 원, 이거 팔백 원, 이것도 팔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사백 원, 육백 원, 육백 원. 이거는 몰라요. 이거 만 원이래요. 그래서 다 합해서 만 육천칠백 원 들었어요. 제 것만. 거기다 옷걸이 뭐 뭐 뭐 뭐 뭐 뭐 많이 사가지고 돈이 많이, 굉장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한번 풀어볼게요. 아, 진짜 이거 푸딩 말고 물액게 살라 그랬는데. 아무튼 물풀하고. 근데 이건 몰라요. 편지까지 써서 이거 잘 가지고 다녀. 이거 새 건데 지금 소개하는 건데 뚜껑을 따서 엄마가 버렸어요. 소개하려고 했는데 한 번도 못 만져봤어요. 이거 이렇게 만지고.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거 좋은 풀은 뭐 그냥 풀이에요. 보시다시피 그냥 풀입니다. 잘 안 되잖아요, 액괴랑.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하고 핸드크림. 핸드크림. 잠깐만요. 제가 초점이 안 맞아서. 애터미 핸드 테라피 블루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래요. 이거 이렇게 써있죠. 이게 애터미 거래요. 애터미. 자, 일단 발라볼게요. 아, 여기 안 되겠다. 이거 눌러야지. 이만큼은 짤게요. 아까우니까. 아, 이거 새 거라 향이 뭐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좋은 향이래요, 엄마가. 이게 세트를 샀대요. 맨날 누가 줘요? 뭐 이런 거. 발라볼게요. 향이 아, 진짜 좋아요. 장미향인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무슨 냄새? 장미향인데 블루? 블루? 어? 사파이어? 그런 냄새가 나요. 제가 이거를 블렌드로 음, 냄새 엄청 좋아요. 아무튼 이거 강추. 초점이 안 맞아. 그 다음에는 투명 액체, 액체 괴물. 이건 뺄 때 손이 아파요. 하트는. 이렇게 랩도 씌워주고 몬스터 젤리 괴물 같아요. 근데 이거 밖에다 놓으면 공기가, 공기가 들어가서 안 좋아지니까 그냥 문을 닫을게요. 되게 이거는 촉촉하고 되게 좋아요. 탱글탱글하고. 색깔도 되게 예쁜 색 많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제가 딴 걸로 할게요. 어떻게 됐냐면, 아, 안 되죠. 이거 모다아울렛인가? 거기서 샀대요. 이건 투명 색깔. 투명 색깔이고요. 냄새는 그거 알아요? 그 버블 그거, 그 부는 거, 풍선. 그 문구점에서 파는 거. 그거예요. 그리고 이거 형광색. 형광색이에요. 형광색. 어, 밑에 뭐 있다. 어. 이렇게 형광색이에요. 이거 동생이 갖고 싶다 해가지고 한, 이거 준 거예요. 근데 동생 걸로 찍고 있는 거. 아, 나 액괴는 진짜 안 주려고 했는데. 어, 뭐가 붙어있어. 이거 진짜 예쁘죠, 색깔. 아, 진짜 예쁘네요. 이걸로 만들어야지, 이따. 가져가지. 나쁜 누나야. 난 참. 이렇게 사파이어 색이고요. 되게 예뻐요. 액괴 만들기 딱 좋은 색이에요. 자, 이렇게 있어요. 이건 동생 거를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이건 초록 색깔이에요. 동생이 갖고 싶다 해가지고 제 동생도 유튜브 하긴 하는데 요즘에 안 해요. 장난감 속에 캐리어 친구들 그 장난감 보고서 아, 왜 가족이 다 온 거야. 씨. 동생도 지금 옆에 있어. 아씨. 되게 좋은 색, 색이에요. 완전 예쁘죠? 이거 굳은 거는 다 뗄게요. 진짜.
저 이거 핑크 색깔. 제가 이거 하고 바로 동생 줘야 돼요. 액괴 슬라임이죠. 자, 이상으로 이건 소개했고요. 제가 보러 동생을 가져가라 할게요. 그냥. 자, 그냥 줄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예쁘죠? 네, 완전 투명색. 원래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 콤파스래요. 이게 삼천 원인데 원래 이천사백 원으로 파네요. 이게 블루 뭐 블랙 뭐 어쩌고저쩌고 데이라 선생님이 싸게 판다고 하네요. 아휴. 아, 왜 안 따? 이거 되게 따기 힘들어. 이렇게 돼 있어요. 따는 게. 좀 염지. 이렇게 따는 거. 이거 원 그리는 거예요. 뭐 연필 꽂아서 이렇게 하고서는 이렇게 하고 슉. 날카로워서 선생님 만지지 말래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다 합해서 만, 만 육천칠백 원이나 들었어요. 이것까지 합해서 이렇게 돼 있고, 제 동생 손이 지금 지나갔어요. 제 동생 거 핸드폰 이거예요. 근데 저는 이건데 여기 있어요. 빛이죠? 다 노란 색깔. 이거예요, 아카폰. 제 얼굴은 개인적으로 밝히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마론 수첩도 샀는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소개를 안 해드릴게요. 이렇게 아, 이제 있고, 제 주변에 있는 거는 이거 태블릿 피씨랑 그런 거예요. 이게 남겨져. 이렇게 전원 켜는 것도 있고. 아무튼 그래요. 이상으로 허니버블이었습니다. 안녕.